저희 YT1209 사무실 의자를 소개합니다. 이 의자는 하루 종일 앉아 있어도 편안함을 유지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부드러운 롤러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요. 팔걸이와 조절 가능한 등받이로 최적의 편안함을 제공하며 개인 맞춤이 가능해 누구에게나 딱 맞습니다. PVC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관리도 쉽습니다. 컴퓨터 작업이나 게임을 할 때도 이 의자가 여러분의 피로를 덜어줄 거예요. 이 의자와 함께라면 더 이상 허리 통증 없이 즐겁게 일하고 게임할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바로 이 멋진 의자로 여러분의 업무와 여가 환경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YT1206 사무실 의자를 소개합니다. 이 의자는 생체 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함을 유지해주며 목과 척추의 압력을 줄여 두뇌를 활발하게 유지시켜줍니다. 회전 가능한 디자인과 부드러운 롤러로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하며 편안한 핸드레일과 조절 가능한 등받이로 최적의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업무와 게임 모두에 이상적인 이 의자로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